운전을 하다 보면 방향지시등이 빨간색인 차량을 한 번씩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방향지시등, 일명 깜빡이는 현행 도로교통법으로 노란색이어야만 됩니다. 제동등으로 착각할 수도 있어 불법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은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의 포드사가 현재의 방향지시등을 상용화하는 데 성공하면서 지금의 자동차 핵심 부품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한미 에프티에이 규정에 따라 미국에서 들여오는 자동차들은 현행법 예외 적용을 받아 미국 도로교통법 조항을 적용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가 미국 규정을 준수한 경우라면 한국의 안전기준을 충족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또 미국 등 일부 해외 지역에서 이삿짐으로 국내로 들여오는 경우도 일부 인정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도로 위에 빨간 방향지시등을 장착한 자동차가 점차 늘어나자 사고 위험이 커지게 되면서 안전에 대한 국민들의 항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정부는 미국 측에 자동차 방향지시등을 노란색으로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미국 자동차 제조사와 정부는 묵묵부답입니다. 과거 이천팔 년에는 미국 도로교통안전청이 노란색 방향 지시등이 빨간색보다 충돌 회피에 최대 이십팔 퍼센트 더 효과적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또 이천구 년에는 방향 지시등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모든 상황에서 노란색 후면 방향 지시등이 있는 차량이 빨간색 후면 방향 지시등을 가진 차량보다 뒤에서 부딪힐 가능성이 오 점 삼 퍼센트 낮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빨간색 방향 지시등이 익숙한 미국 운전자들도 노란색 방향 지시등을 가진 앞차의 의도를 파악하기 더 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산 쉐보레, 크라이슬러 등이 예외로 적용되며 벤츠, 비엠더블유 등도 미국으로 수출된 차량이 종종 빨간색 방향 지시등을 그대로 장착한 채 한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반대로 북미로 수출된 제네시스 지팔십 또한 방향 지시등이 빨간색으로 장착했습니다. 빨간색 방향 지시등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후방 방향 지시등이 깜빡거리면 브레이크인 줄 알고 차량이 멈추게 되지만 갑자기 차선이 변경에 끼어들면 당황하기 마련입니다. 혹시나 빨간색 방향 지시등이 예쁘다는 이유로 변경하게 되면 불법이 됩니다. 이 규정이 적용되는 것은 미국에서 제조되고 수입된 차량만 해당되기 때문에 국내에서 출시된 차량은 개조해서는 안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